이제 과학자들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시공간도 피조물인 걸 알게 됐습니다. 영원하지 아니하며 변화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주님이 재림하실 때 모든 사람이 볼 것이다 그랬습니다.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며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며 시공간이 바뀌어버립니다. 모든 인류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시공간을 넘어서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모두가 볼 겁니다. 통곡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감사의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있겠지요. 여러분, 그것이 성경에 나오는 재림하시는 주님의 모습입니다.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? 내 삶에 불안정이 있고 내 삶에 채우지 않는 것이 있다 하셔도 주께서 완성하실 것입니다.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. 크리스찬들은 기도하고 건강한 분별을 가지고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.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너무 분내지 아니하며 너무 슬퍼하지 아니하고 믿음에 굳게 서서 우리 삶의 자리를 걸어갈 수 있는 힘은 어디서 오는가? 주께서 완성하실 것이고 지금 나는 그분과 함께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. 아멘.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. 그 재림 약속의 영광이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능력이 되고 힘이 되고 믿음이 되는 축복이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